大家好，今天的中国语基础与语法训练中，我们来讲是这个判断句。是는 판단 문구인데요. 판단 문구인데요. 어, 흔히 많이 쓰이는 거는 뭐, 는, 다, 는, 이다. 이렇게 많이 쓰입니다. 예를 보면 这里是我的办公室。这里是我的办公室. 여기는 나, 저희 사무실이에요. 혹은 사무실입니다. 하는 뜻입니다. 니다 하는 뜻입니다. 에, 그럼 이 是这个呢, 이 문구는 일반적으로 어, 판단문인데요. 문, 문법을 놓고 보면 这里, 这里는 주어고 是我的办公室，是 뒤에 문장 어, 성분들은 모두 술어로 되어서 판단 문구의 술어로 됩니다. 是我的办公室. 만약 만약시 세분하게 되면 여기 我的는 我的我的는 我的는 办公室 사무실이 한정어입니다. 한정어, 교정어입니다. 이, 왜냐하면 여기 的가 있죠? 한정어를 만들어주는 的가 있습니다. 그래야요, 어, 이거는 음, 편정식 문구입니다. 이게 중심 단어죠? 편중심, 편정식 문구. 편정식 합성 단어가 단어가 是와 결합하여 이 문장이 술어로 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是 문구에는 일반적으로 뒤에 是, 的, 的가 많이 옵니다. 어, 这是我的. 예를 들면 이때 이때 이 的는 的는 뒤에 날아오는 중심 단어를 생략하는 작용을 합니다. 其实这是我的书，书或是这是我的家，혹은 家 이렇게 중심 단어를 생략해주는 어, 작용을 합니다. 이래서 이때 是的 문구는 는 것이다. 는, 은 것이다 하는 뜻으로 쓰입니다. 는, 은. 이것은 나의 책이다. 이것은 나의 것이다. 그래서 것, 이 대명사로서 그 뒤에 따라오는 어, 구체적 사물을 대체해 줍니다. 그 다음 오늘 우리가 설명할 是这个句子呢 더만 이런 문구로 쓰일 때 우리 예를 들면 吃饭是吃饭 식사도 식사지만 이렇게 더만 이렇게 아, 앞에 있는 단어를 다시 반복해서 강조할 때 쓰는 작용을 합니다. 吃饭是吃饭。比如说，呃，逛街是逛街，逛街逛街， 에, 逛街是 거리를 돌아다니라는 뜻인데요. 구경도 구경이지만 거리를 돌아다니는 에, 다니는 저기 우리 목적이가 구경하러 다니자요, 다니잖아요. 그리하여 逛街是逛街. 그래서 구경도 구경이지만 하고 그 다음에는 그 뒤에 따라오는 말은 다른 일을 하려는 것입니다. 앞에 일을 일에서 전환하여 다른 일을 어, 설명하는 문구입니다. 그러면 해봅시다. 吃饭是吃饭. 밥 먹는 것도 식사도 식사지만 好久没坐在一起，喝点小酒吧. 이렇게 좀 문구가 좀 전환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逛街是逛街，主要是了解市价，市价 아, 시장 정보를 알아보는 것이다. 시, 시가를 알아보는 되는데 목적이 있다. 그러니까 에, 앞에서 是这个 문구는 문구는 뒤에 문구의 기초로 되면서 좀 전환을 가져다주는 작용을 합니다. 吃饭是吃饭，好久没坐在一起，咱喝点小酒吧。혹은 逛街是逛街，主要是了解市价。 그러니까 주요한 이 문장의 주요한 목적은 시장 가격을 요해하려는 것이 목적이죠. 그러니까 이런 문구에서는 뒤에 오는 뒤에 오는 문구가 이 전반 문장의 중심 문구로 됩니다.
이 점을 유의하면 되겠습니다. 그리하여 오늘 우리 对这个是字句呢，是字句呢有两种意思。 하나는 판단 문구로 쓰일 때는 그 뒤에 따라오는 모든 성분이 是와 결합하여 술어로 어, 복합 술어로 되고, 만약 시 뒤에 的가 따라오면 마지막 어, 문장의 끝에 的가 따라오면 뒤에 오는 어, 그 목적어가 마찬가지로 작용하는 그 사물을 이렇게 대명사로 대체하는 작용을 하고, 아, 두 번째는 的만 이러면 어, 한 사물을 설명할 때 앞에 있는 어, 설명하려는 일들은 뒤에 사, 아, 뒤에서 설명하려는 일들이 에, 기초작용을 한다는 이 뜻을 이해해주면 좋겠습니다. 好，那么今天的中国语基础与语法训练中，我们对是字句的了解，我们就讲到这里，下次再见。